아주 오래된 부처님, 700, 800년, 7, 800년 부처님. 이렇게 오래된 건 박물관에도 없습니다. 별로. 박물관에도 별로 없어요. 우리나라 거 맞습니다. 우리나라 맞아요. 소원들 비셔. 이거 보고, 부처님 보고 소원을, 가지고 싶은 소원을 비셔. 이거 보고. 박물관에도 이런 건 별로 있지도 않아요. 부처님한테 자세히 보이네. 박물관에 있어야 될 부처님, 박물관에 있어야 될 부처님. 철로 만든 부처님, 철로. 그 옛날 철로 만든 오래된 7, 800년 아주 오래된 이런 거 보셨습니까? 이거 보고 소원 비셔, 소원.